옮겨보자, 자리를. 이쪽으로 건너가니까, 오, 여기 이렇게 카페랑 편의점도 바로 앞에 있고, 그리고 바로 옆에 이렇게 놀이터가 있구나. 이게 짚라인이잖아. 하은아, 여기 여기. 아니, 아빠 손가락 봐봐. 이렇게 위험한 줄을 타고 올라가서 저 위에서 미끄럼틀을 타고 내려오는 거네. 아니, 이, 이, 여기 타고 올라가야지. 거기는 못 올라가지, 시원아. 할 수 있겠어? 와, 진짜 대단하다. 형아 봐봐. 저기까지 갈 수 있다고? 미끄럼틀? <laughs> 어, 옆으로 옆으로. 잠깐만, 형 저거 하는 거 아빠 봐줘야 돼. 와, 형 높은 데 올라갔어. 옆으로 옆으로. 그렇지, 끝까지. 옆으로 끝까지. 시원아, 대단하다. 옆으로 옆으로. 어, 옆으로 옆으로. 옆으로 간 다음에 저것만 잡으면 돼 이제. <laughs> 그 옆에 못 잡겠어? 다, 다 왔는데. 안 되겠어? 아빠 내려줘? 알았어.
어. 아빠 잘 따라와. 이쪽으로 가면은 저기 멀리 놀이터 보인다. 하원아, 이쪽으로 따라오세요. 와. 와. 미끄럼틀 진짜 크지? 오, 멋진데?
아빠 나 보세요.
아빠도 이거 타보게. 시온이 타봤어?
아빠 이거 타봐. 엄청 무서울 것 같아.
어, 타보게.
어디도 타보자.
와, 진짜 좋다. <laughs>
와, 진짜.
와. 와.
내가 탈게.
어, 저 미끄럼틀 있어.
와.
아빠! 미끄럼틀 앞에 시우리!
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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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빠 타보고 올게.
나는 한번 타봤더니 재미없었어요. 아빠 무서워요.
아, 시우라, 이거
응가? 알았어.
그 매점 있는데 거기. 매점 있는데.
아빠 왜요? 엄마 나 바지기 연습하러 갈래요.
통행 가능.
아.
와, 호수다.
아빠 강이에요.
호수야, 호수. 멋지다.
아빠 있는데.
헉, 진짜다.
방금 내가 봤는 건데.
잉어 되게 크다. 보여?
응, 응. 엄마 달, 엄마 우리 달리기 연습할래.
야, 진짜 크다.
이거 우리 잡아먹고 싶다.
<laughs> 아니야, 아니야.
여긴 너무 더러워요.
아니, 이거는 먹는, 먹는 잉어 아닐 것 같은데. 와, 진짜 커.
대왕, 대왕 잉어도 있는 것 같은데.
응. 형아가 알려주네.
어? 엄마, 아빠 여기가 더 많대.
어.
진짜 많아.
우와.
니가 꼭.
야, 여기 되게 좋다.
아, 여기까지 또 많아.
잉어를 실컷 볼 수 있네.
어, 어, 거기 하얀 물고기네. 광어네. 우와, 밥 달라고 사람을 따라다닌다.
오, 점프를 하네? 오, 깜짝아.
야! 야! 너, 너 잡아먹을 거야!
너 이상한 소리 하지 마.
그러면 얘 미안 물고기들아.
그래.
이게 뭐야?
저 바로바로 잉어는데 상어는 괜찮아.
잉어. 뭐야?
아하, 상어는 원래 어 그건 상어 모양 아니다. 그건 바로바로는 등에 엄청 큰 거, 어 상어 상어 그거 그거 없으면 상어 상어 모양이 아니야.
아, 상어 지느러미.
어, 저기 배다, 배!
어?
배.
엄청 멀리 가야 돼.
오리랑 거북이도 있다고?
근데 수영하고 가야 돼. 이거 잡아먹게 안 되게. 어, 저기! 저거 뭐야?
거기 가면 안 돼.
우와!
거기 가면 안. 거기 잉어인데? 저거 잉어야.
시원아, 이거는 이제 좀 더 큰 다음에 타. 저쪽 끝으로 가. 그러면 형아 따라서 저 끝으로. 도전! 도전! 올라가 보세요. 그리고 저기 잡아, 위에를.
엄마, 문을 청소 안 가!
어, 더 하나 더 올라가서
그럼 내가 한번 뛰어.
그 위에를 잡아.
그럼 내가
여기
헉, 와. 와. 대박.
한 번 더 할래.